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안녕하세요. 네.
네, 저는 성형외과 전문의 김형진 원장입니다. 네, 만나서 반갑습니다.
네, 반갑습니다.
네, 아유, 머리 색깔이 아주 그냥 너무 예쁘세요.
<laughs> 네, 감사합니다.
네. <laughs>
제가 어, 얼굴형이 조금 동그란 편이어가지고, 네, 이게 근데 다 심부볼인 것 같아서 원장님께 상담받으러 왔거든요.
네.
근데 제가 찾아보다 보니까 뭐 상악심부볼, 하악심부볼 이렇게 나눠져 있다고 하는데, 어, 그렇게 나눠서 이야기하는 이유가 있을까요?
네, 네, 네. 아, 저는요, 이 상악심부볼, 하악심부볼 기준으로 나눈 거는 엄밀히 말해서는 이거는 의학적으로 정확하게 더 세비, 세분화해서 나눠야 되는 게 맞아요. 저는 근데 여러분들 이해를 좀 편하게 하기 위해서 어, 제가 그냥 상악, 하악 이렇게 되게 쉽잖아요. 윗턱, 아래턱 쪽으로 이렇게 나눠서 설명을 하는 건데요. 분명히 이 심부볼이란 수술에 대해서 먼저 좀 말씀드리면요, 하악심부볼 수술, 상악심부볼 수술이요, 두 개 다 제가 개발한 수술은 아니에요. 그렇게 구분하는 것도 엄밀히 말해서 제가 임의적으로 이렇게 나눴지만은 간혹 다른 병원에서 수술을 하신 분들 제가 입안을 이렇게 열어보면은 저하고 같은 곳으로 절개를 하셔서 하신 분들도 많고 다른 곳에서 절개를 하신 분들도 있더라고요. 그래서 이거는 뭐 상악, 하악 이렇게 나눈 거는 제 기준으로서만 그렇게 나눈 거고요. 원래는 수술 방법은 고전적인 방법이 한 세 가지 방법이 있어요. 그 절개선은 한 세 가지 방법이 있고, 어, 그걸 먼저 좀 설명드리려면은 해부학적 구조를 조금 설명드리는 게 사진을, 그림을 보면서 조금 더 이해하시기 편할 거예요. 잠깐만 제가 마이크를 내려놓고, 어, 급조한 거라서 이게 좀, 좀 그런데 이게 그 여러분 잘 보이시나요? 혹시? 그 제가 일단은 이렇게 좀 보여드리겠습니다. 그래서 심부볼이란 거는 이게 오른쪽 얼굴이잖아요. 이분 기준으로 따졌을 때는. 근데 이 오른쪽 얼굴에서는 심부볼의 모양이 이렇게 생겼어요. 제가 수술하면서도 본 거하고 가장 유사한 이미지라고 생각이 돼서, 그리고 가장 간결하게 잘 표현한 이미지라고 생각이 돼서 이 사진을 한번 구글에서 구해봤습니다. 그래서 보시면은 심부볼은 이 위쪽으로는 여기까지, 그리고 아래쪽으로는 네, 노화의 진행도에 따라서 턱선 밑에까지도 연결될 수가 있거든요. 지금 파란 머리 분 여성분께서는 <laughs> 여기까지, 네, 여기까지 이렇게 연장이 돼 있어요. 그래서 이게 이렇게 돼 있거든요. 이렇게, 이렇게 돼 있으면 어, 니은자처럼 생겼죠. 이렇게 니은자처럼. 근데 이 위쪽은 네, 뺄 이유도 없겠죠. 그리고 중간 부분, body라고 하는 부분도 있고, 여기는 심부볼 연장 부위, 그리고 요거는 익상 연장이라고 해서 익상, 그러니까 날개 모양, 날개 모양 연장이라고 해서 그 해부학적으로 한 네 군데 정도로 나눴는데, 상악에서 접근하는 곳은요, 요쯤에서 접근이 돼요. 그래서 뽑게 되면은 이게 다 빠져요. 이만큼이요. 그리고 제가 뽑는 곳에서 들어가게 되면은 여기 정도에서 시작을 하거든요. 그래서 요걸 빼고요. 그리고 익상구조 연결이라고 하는 안쪽으로 돌아, 이 사이 구조에는 이제 교근이라고 요 씹는 근육이 들어가 있는, 배치돼 있어요. 그러니까 그 씹는 근육을 심부볼이 요렇게 감싸면서 돌아가거든요. 그래서 요 안쪽에 있는 걸 빼주게 되면은 여기 뒤쪽도 조금 갸름해지는 효과도 있어요. 왜냐면 사람 몸에서는 빈 공간이란 거는 존재하지 않거든요. 그러니까 빼게 되면은 그 공간이 막혀버릴 수밖에 없는 건데, 요 사이 공간에 지금 네, 샌드위치처럼 교근이 있다 보니까 씹는 근육, 그건 이제 보톡스 맞아서 우리가 줄이기도 하죠. 근데 그 공간하고 그 공간이 이제 심부볼이 둘러싸는 거예요. 근데 그 뒤쪽에 있는 거, 뼈 쪽에 있는 것까지 제거를 해주면은 약간, 약간 슬림해지는 효과도 있거든요. 근데 그거는 뭐 어디까지나 다 그럴 순 없고요. 그냥 경험상 그런 경우도 있더라라는 거를 제가 느꼈어요. 그래서 수술은 저의 타겟은 오직 요겁니다. 요거. 그리고요, 가끔 익상연장이라고 해서 지금 뒤쪽에 있는 교근을 싸고 넘어가는 그 심부볼을 빼게 될 때에는요, 요게 출혈의 원인이 돼요. 여기서 심부볼을 먹여 살리는 큰 동맥 하나가 지나가거든요. 그러니까 그것만 진짜 주의를 해서 잘 뽑아주면은 큰 출혈은 없습니다. 그래서 어, 아까 질문이 상악하고 하악 심부볼로 나눠서 이야기하는 게 뭐냐면은, 그러니까 저는 이 위쪽에서 절개를 안 하고 보통 요 아래쪽에서만 빼서 필요한 부분만, 그러니까 지금 얼굴로 치면은 음 해보실게요. 했을 때 요 부분 거를 주로 좀 빼는, 네, 그런 위주로 수술을 하거든요. 그리고 요 사진 보실게요. 요 사진에서도 어, 상악하 구분하기 되게 좋은 그림인 것 같아요. 요, 부-, 요 그림은 조금 더 이제 해부학적으로 더 잘 표현을 한 것 같아요. 그래서 요게 이제 침샘이 만들어진, 여기가 이제 침샘이 있고요. 침샘이 입안으로 뚫려 있는 이하선, 귀밑샘이라고 하는 이하선에서 입안으로 뚫려 있는 관이거든요. 그래서 요 침샘관은 손상되면 안 되는 구조예요. 근데 제가 하는 수술은 요 침샘관 밑으로 수술을 해요. 절개선이 요 침샘관보다 훨씬 더 아래쪽에서 들어가거든요. 그러니까 저는 얘를 만나본 적이 없어요. 여지껏 한 번도 만나본 적은 없어요. 근데 제가 밑에서 절개를 해갖고 위쪽으로 이렇게 쳐다보면요, 침샘이 보여요. 이 침샘이. 그래서 그거는 얇은 막으로 쌓여있기 때문에 절대로 건드리면 안 되는 구조란 거를 저는 알고 있어요. 그러니까 많은 질문 중에서 이런 질문 하시거든요. 원장님, 신경이나 침샘관 손상 때문에 위험하지 않나요? 그러면 위험하다고 얘기를 들었어요 라고 저한테 질문을 어제도 어떤 분이 하셨어요. 근데 저는 답을 어떻게 했냐면, 예, 저는 알고 있고 그게 위험한 것도 알고 있어요. 근데 저는 그게 어디로 지나가는지 알고 있습니다 라고 답을 해드렸거든요. 그러니까 왜냐하면은 이거 요 관을 피하고, 그리고 이제 요 요거는 신경이거든요. 근데 신경은 사실 건드리기 정말 어려워요. 신경은 건드릴 수가 거의 없다고도 말씀드릴 수 있는 게, 피하 지방하고 심부볼하고 경계가 굉장히 명확하거든요. 근데 그 명확한 경계를 더 뚫고 들어가야 돼요. 그, 그거를 벗어나게 되면 그 안면신경에 닿게 되거든요. 그 안면신경은 근데 자를 수도 없어요. 왜냐하면 눈에 보이지도 않는데 그럼 어떻게 감별을 하느냐. 근데 저희가 그 심부볼을 잘라낼 때 전기소작기를 사용을 하거든요. 근데 그 근처에만 가도요, 신경 근처에만 가도요, 미세하게 얼굴에 경련이 와요. 아주 약하게. 그러니까 실제로 잘려서 경련이 오는 게 아니라 그 신경은 전기의 신호를 받고 그게 근육의 움직임까지 이제 만들어지는 거잖아요. 그러니까 신경은 이제 어떻게 보면 전기선이라고 생각을 하면 되죠. 근데 거기에 전기적인 자극이 아주 약하게 근처에만 지나가도 미세하게 얼굴에 이렇게 탁, 그러니까 우리 가끔씩 눈 이렇게 탁탁 튈 때 있잖아요. 그런 것처럼 얼굴에 미세하게 오거든요. 물론 그렇게까지 깊게 들어갈 이유가 없어요. 그래서 신경 손상은 뭐 백 퍼센트 없다라고 생각을 하시면 되고, 그리고 침샘 손상도 저도 본 적이 없으니까, 네, 거기서 위로 올라갈 일이 없으니까 그렇게 되는 거고. 근데 이제 마찬가지로 상악 쪽에서 이렇게 위쪽에서 절개를 해서 수술을 하게 되더라고요. 이 침샘 손상이 되거나 혹은 신경 손상이 갈 일은 없다고 생각이 돼요. 오히려 상악으로 수술을 하게 되면은 오히려 더 신경 손상이나 침샘 손상하고는 거리가 멀게 돼, 돼요. 왜냐면은 구조 자체가 더 안쪽에 있게 되고, 네, 얘도 마찬가지로 볼 수는 없는 거죠. 근데 이 위쪽에서 빼게 되면은 약간 블라인드하게 이거를 통째로 다 끄집어내는 그런 방법밖에 안 되기 때문에, 위쪽에서 끄집어내면은 아까 말씀드린 대로 바디 부분, 그리고 밑에 심부볼, 요 아래쪽 심부볼 부분, 그리고 날개 뒤쪽으로, 교근 뒤쪽으로 넘어가는 그것까지도 빠져버리게 되거든요. 근데 가끔 제가 이제 시술하신 분들 다시 한번 열어봐서, 상악으로 수술하셨던 분 혹시나 해서 다시 한번 열어봐서 확인한 경우도 몇 번 있었는데, 그때는 이거 끝까지는 다 못 뽑고 그 익상연장, 그러니까 요 끝에 교근 쪽으로 돌아가는 그 부분은 약간 떨어져서 끊겨 나간 듯한 그런 모습도 보이더라고요. 그래서 저는 그래서 아까 상악하고 하악하고 나눠서 이야기하는 이유가, 제가 하악 심부볼을 제가 개발한 것도 아니고요. 이거는 제가 그리고 다른 원장님들 하신 거, 수술 의사 선생님들 하신 것도 이렇게 상처를 보면은 아래쪽에서 네, 저처럼 하시는 원장님들도 많아요. 근데 이제 뭐랄까 저는 이렇게 좀 나눠서 한, 그러니까 아래쪽을 타겟으로 하는 게 더 미용적으로 좋다고 개인적으로 생각을 하기 때문에 그렇게 말씀을 드리는 거예요. 혹시 제가 설명드린 것 중에 이해 안 되시거나 어려운 설명 있었어요? 분명 있었겠지.
어, 아니요.
네.
어, 근데 너무 잘 됐어요.
아, 잘 이해하셨어요?
네.
어, 진짜?
어, 단어 같은 건 어려웠는데 오늘 설명을 워낙 잘해주셔가지고.
음. 그래서 그것만 핵심이 뭐냐. 그래서 핵심은 요 침샘관 기준으로 생각을 했을 때 그 아래쪽에서 하면은 조금 뭐 신경도 지나가고 위쪽에 그것도 있지만은 눈으로 바로 보고 하니까 눈으로 바로 보고 하니까 그런 리스크를 좀 피할 수 있다라는 거. 예, 그리고 위쪽은 진짜 안전해요. 위쪽에서 상악 쪽에서 뽑으면은 근데 그럴 상황은 전혀 없죠. 좀 왕창 뽑힌다는 게 그렇다는 거.
음.
그리고 말씀드린 대로 이쪽에서 안면윤곽을 하시거나 윤곽주사 맞으시거나 뭐 지방이식 하시거나 필러 맞으신 분들 같은 경우에 이쪽 아래쪽에다가 그럼 얘가 붙어 있잖아요. 얘가 안쪽에서 막 엉켜 있고 녹아 있고 막 지저분하게 돼 있거든요. 그러면은 위쪽에서 뽑아버리면은 중간에 똑, 만약에 여기까지 못 가고 중간에 이렇게 똑 끊겨버리면 game over. 그쵸? 어떻게 할 수가 없잖아요. 근데 아래쪽에서 열어서 보면은 엉켜 있고 녹아 있고 막 이식하고 막 섞여 있고 유착돼 있고 막 이런 것들을 조금 수술이 어렵더라도 하나하나 조각들을 이렇게 뜯으면서 제거할 수 있는, 보-, 직접 보면서 예, 제거할 수 있는 장점이 있어요. 그래서 그렇게 좀 차이가 있다고 생각을, 그래서 나눠서 얘기하는 거예요. 뭐 별건 없어요. 그냥. 그리고 수술 방법은, 절개 방법은 제가 확인해본 방법은 세 가지 방법이 있는데, 제가 논문을 찾아보니까 논문에서도 한 세 가지 방법 정도로 나눠서 구분한 논문도 있어서, 네, 이거는 뭐 오래 전서부터 있던 방법이고 제가 한 것도 아니고, 그리고 수술이란 게 저는 그렇게 생각을 해요. 그러니까 물론 이제 신생 수술도 있잖아요. 여러분 진짜 한 번도 들어보지 못하고 요즘에 뭐 이런 수술이 있다 저런 수술이 있다 이번에 새로 개발된 수술이다. 저는 그런 수술을 하는 의사는 아니에요. 그냥 예전부터 있던 수십 년, 이 심부볼 수술만 하더라도 거의 제가 가장 오래된 논문을 검색해 본 게 한 육십 년 전에 발표된 논문이거든요. 네, 그러니까 아주 오래된 유구한 역사를 가지고 검증된 수술이고, 그간에 심부볼에 관련돼서 발표된 논문만 해도 수천 편이 되는 거니까 심부볼 수술이 뭐 새로운 수술도 아니고요. 뭐 새삼스럽게 제가 개발한 수술도 아니고 우리나라에서도 수십 년 전서부터 많은 의사, 성형외과 의사분들이나 구강외과, 치과 선생님들이 많이 활용을 해서 수술을 한 방법이에요. 근데 이걸 뭐 그렇게 새로운 수술 방법이라고 또 요즘에 뭐 신생 수술이니까 위험하지 않겠느냐, 뭐 정보가 별로 없다 했는데, 사실은 너무 오랜 시간 동안 시행돼 왔던 수술이고 심플하게 시-, 시행돼 왔던 수술이기 때문에 오히려 좀 등한시됐던, 그리고 그 값어치가 가치가 좀 낮게 평가됐던 면이 있었던 거고, 그리고 최근 들어서 이제 우리나라의 수술이 거의 세계적인 수술 수준이잖아요. 특히 성형 수술에 있어서는.
네.
그러다 보니까 뭐 안면 윤곽이라든지 뭐 다른 수술을 하면서 생길 수 있는 어떤 얼굴 처짐이라든지 볼 처짐 이런 것들을 간단하게 다시 원, 원점으로 돌아가서 원래 베이직으로 돌아가서 생각해 보면은 심부볼이 굉장히 좀 도움이 되는 수술이란 거를 저는 그렇게 생각을 했던 것 뿐이에요. 네. 음, 너무 서론이 길었나? 아, 근데 뭐 잘 편집해 주시겠죠, 그쵸? 네.
<laughs>
그래, 또 다른 질문 한번 해보실게요.
네.